하트조수정입니다. 오랜만에 게임 들고 왔는데 이번에는요, 유튜버들이 많이 하는 슬리더리오라는 게 있거든요. 그걸 제가 핸드폰으로 다운받아놨어요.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이런 게 있거든요. 여기 이거 스킨이라고, 저는 요걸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거 조이스틱이란 거 쓰는 걸로 했고요. 여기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어렵고 하나는 쉽더라고요. 제 느낌상. 그래서 밑에 거 해볼게요. 아, 이거 다른 유튜버들 사이에서 들은 건데 유튜브에서 말하던데 요게 그 뭐라고 해야지? 그 새벽 시간대, 새벽 시간대가 렉이 잘 안 걸린대요. 지금 렉 살짝 걸릴 것 같은데 외국 서버래요. 요게 의외로 빨리 먹혀요. 근데 왜 나 가운데지? 죽을 뻔했어요. 제가 한번 가두리 하다가 이거 한번 깔았을 때 한번 해봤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그 영상 어떤 게임 할까 해서 영상 찍기 전이라서 어, 가야, 영상 찍기 전이라서 이거 생기자마자 찍을까 했는데 그냥 찍기로 했고요. 와, 와, 이렇게 쉬우니까, 이렇게 금방 죽으니까 제가 욕을 하는 거예요. 어, 천이다. 와우. 잘못하면 잡힐 뻔했어요. 오, 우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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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네요. 어, 오, 잘못하면 잡힐 뻔했. 죽었다. 이게 광고가 나와요. 광고가 나와요. 이거 무료로 다운받는 거라. 아, 이번에 위에 거 해볼게요. 위에 게 어려워요. 그리고 제 닉네임은요, 그냥 봐주시길 바래요. 이 닉네임이 어떻게 나온 거냐면, 영어학원에서 영어 이름 짓는데 요게 나온 거예요. 거기에 뭐 숫자 붙여야지 아이디에 쓰겠다 해가지고 아이디에 쓰려고 제가 삼구를 붙여놨어요. 별다른 의도는 없어 보이는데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지금 닉네임이 여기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와, 조심해야 돼요. 너무 옆으로 갔다간 죽고 잘못하면 가두리 양식 돼요. 가두리. 유튜브 많이 보면 아실 텐데 역시 밑에 게 좋은 거예요. 초보자한테. 제가 이거 다, 다운받은 지 꽤 되긴 했는데요. 한 일주일 정도? 근데 문제는 연습을 많이 했는데도 점수가 그게 그거예요. 그리고 그 드래곤 세븐이 한번 했었는데 드래곤 세븐하고 한번 했었는데 드래곤 세븐이 신기록을 달성했어요. 제 걸로. 한번, 한번 해보라고 했는데 와, 스리감. 여기 있는 이 버튼은요, 대시예요. 그 슬리더리오 많이 본 사람이라면 알겠지만 그 자신의 길이를 줄이면서 빨라지기 때문에 전 별로 안 쓰는데 별로 안 쓰는데, 아, 또 광고야. 광고는 좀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쓰리디 프린팅 영상을 준비한댔잖아요. 그걸 찍을 시기가 없어가지고 못 찍었거든요. 어? 이렇게 가서 이렇게 먹어주면, 그래가지고 알고 보니까 그 쓰리디 프린팅 할 때 그게, 그게 흰색이러, 흰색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채색하는 영상, 물론 분홍에, 분홍에 보라가 많이 들어올 것 같지만 렉심해. 그리고 제가 예, 제가 요즘 공부 때문에 힘들거든요. 이게 외국의 비라 렉심할 때 나가는 게 상책이네. 이게 일 위가 이만이네요. 요게 좀 쉽긴 한가 봐요. 저기 아, 꺼질 듯. 제가 길이가 꽤 됐잖아요. 천 정도 거의 다 됐잖아요. 이때쯤에 식을 조그만 애들한테 하면 되는데 제가 의외로 겁이 많거든요. 어, 죽을 뻔. 그래가지고 일부러 잘 안 하고 그냥 여기 찌꺼기들만 많이 먹는 편이에요. 찌끄러기. 와, 이렇게 죽으니까 그것보다 팔 분밖에 안 됐네요. 그리고 와, 이렇게 지나가면 누가 중모도 썼냐? 내가 죽인 거야. 와, 순식간에 팔, 팔백육십육. 이게 컨트롤이 꽤나 까다로워요. 그것보다 큰 애를 잡았으니까 천 정도 가네요. 그냥 지나가다가 부딪히거든요. 그쪽이 렉이 심했나? 외국인이니까 알토요. 와, 와, 죽을 뻔.
음, 여기서 한번 부딪혀주면, 우와, 부딪힐 뻔했어요. 제가 반사신경이 꽤 낮거든요. 와, 이게 커지면은 시야가 조금 커지는 것 같아요. 애들이 좀 더 작아 보여가지고. 어, 지금 열심히 가장자리로 가고 있거든요. 사람 많은 건 역시 안 되나 봐요. 제가 의외로 은둔형이더라고요. 검사 여러 가지 했는데 어, 잡을 수 있었는데. 집에 남이 오는 걸 싫어하는 그런 형식이어가지고 제가 사람 많은 데를 좀 꺼려하긴 한데 그건 어, 어디까지나 그 막 처음 보는 데에서 그런 거고요. 뭐 학교 같은 데는 괜찮은 편인데 어, 부딪힐 뻔했어요. 그것보다 이제 곧 이거 제시하면은 길이가 줄어드는데 뒤에 이렇게 남아요. 와, 저기 벽까지 왔네요. 벽까지 왔는데 방금 위에 보셨으면은 그 벽에 박아가지고 죽는 게 있었어요. 벽에 가가지고 박는 건 좀 안 좋아요. 남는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와, 이제 곧 신기록 세우나봐요. 이거 찍는 거는 이번이 처음인데 슬리더리오 그것보다 왜 이렇게 도니? 이렇게 미친듯이 돌면 아, 어, 가두리 된다! 오케이. 가두리. 아! 가두리 하다 죽었다요. <laughs> 죽었땅. 와. 아, 조금만 더 했으면 됐는데. 마지막으로 한 판 하고, 제가 공부 때문에 바쁜데요. 와, 죽겠다. 공부 때문에 바쁜데 제가 동영상 하나에 또 생각해놨거든요. 오랫동안 안 했으니까. 한 이, 삼 주 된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올릴 예정이에요. 이게 핸드폰으로 찍는 거라서, 이게 핸드폰으로 찍는 거라 용량이 금방 나가거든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만약에 동영상 삭제될지도 모르니까 컴퓨터로 옮겨놓고서 용량 확보를 위해 다 꺼버리는, 아, 다 지워버리는데요. 그 폴더 냅두려고 하긴 하는데, 와, 벌써 천육백이에요, 그것보다. 와. 그, 제가 어떤 게임 하려고 하냐면요. 막 그 숨바꼭질 예정이에요. 숨바꼭질 하려고 외국 맵인가? 어쨌든 영어로만 된 맵을 하나 다운받았거든요. 한번 숨을 만한가도 테스트해봤고, 그래가지고 그럭저럭 괜찮았어요. 숨바꼭질 할 상대는 늘 했듯이 콜라보하는 그 사람입니다. 오, 조금만 더 먹으면은 신기록 달성이에요. 어, 신기록이다. 이왕된 거 이천까지. 제가 이 의외로 가두리 못해요. 예스. 가두리 못해도 먹는 건 그대로네요. 네, 신기록. 자, 빨리 튀어줍니다. 말려있을 때 다른 사람이 먹을지도 모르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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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튀어줍니다. 와, 애들이 진짜 작아 보이고요. 전 이미 신기록을 달성했고요. 와, 가두리 힘. 가두린 그럭저럭 안 쓰거든요. 무서워서. 지금 썼네요. 와, 이 정도면 가두리 하나도 안 한데. 아, 잘못해서 부딪힐 뻔했어요. 아, 노래라도 틀어놓을걸. 근데 제가 노래 별로 없어요. 저기다. 와. 오. 오. 분홍색 좋아해서 분홍색이 나오나? 아니면 랜덤으로 해서 나오나? 제가 이거 랜덤으로 안 했거든요. 제가 분홍색을 하도 좋아해가지고. 음, 저 인도 건가? 그거 하면은 아! 죽었네요. 어쨌든 신기록 달성! 신기록 달성. 이건 뭐지? 아. 자, 여기까지 슬리더리오 한번 해봤는데요. 다른 사람들이 하길래, 다른 유튜버들이 그래가지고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뿅.